국보 1호 숭례문, 한국의 첫 번째 국보, 그 가치는? 시작! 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소중한 문화유산을 알아보는 한국의 국보 시리즈, 오늘은 첫 번째 이야기로 국보 1호 숭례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숭례문이 언제 어떻게 만들어졌으며 왜 국보 1호로 지정되었는지, 그리고 현재의 가치는 어느 정도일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1. 국보란 무엇인가? 국보 개수는 몇 개? 먼저 국보란 무엇일까요? 국보는 대한민국 문화재 중에서도 역사적, 예술적, 학문적 가치가 높아 국가적으로 보호할 필요가 있는 문화재를 의미합니다. 간단히 말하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문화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2025년 현재 대한민국에는 총 346개의 국보가 지정되어 있고, 이보다 숫자가 많았지만 지금은 지정이 해제되거나 보물로 격하된 문화재도 있다는 건 참고하세요. 그 중에서도 국보 1호라는 타이틀을 가진 문화재가 바로 오늘 소개할 숭례문입니다. 2. 숭례문의 건립과 역사. 숭례문은 언제, 왜 만들어졌을까? 숭례문은 조선 왕조를 창건한 태조 이성계가 1395년 태조 4년에 한양을 수도로 정한 후 도성의 사대문을 세우면서 만들어졌습니다. 숭례문은 한양 도성의 남쪽 대문으로 1398년 태조 7년에 완공되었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수도 한양을 보호하기 위해 도성을 쌓고 주요 방향마다 문을 세웠는데요. 이를 사대문이라고 합니다. 동쪽 흥인지문, 동대문, 서쪽 돈의문, 현재는 철거됨, 남쪽 숭례문, 남대문, 북쪽 숙정문. 이 문들은 단순한 출입문이 아니라 방위와 풍수지리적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숭례문은 남쪽을 상징하는 문으로서 예를 숭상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조선은 유교 국가였기 때문에 예의와 예절을 중요시했으며 이런 가치가 문 이름에도 반영된 것이죠. 숭례문의 건축 양식. 숭례문은 조선 초기의 목조 건축물로 웅장하면서도 아름다운 조형미를 자랑합니다. 정면 5칸, 측면 2칸의 중축문 1층과 2층 구조, 팔작지붕 기와 지붕이 네 방향으로 흘러내리는 형태, 지붕의 기와는 청기와가 아닌 일반적인 회색 기와 사용, 석축기단 위에 세워진 거대한 목조 건축물. 특히 숭례문의 가장 큰 특징은 성문 가운데 유일하게 홍예문을 갖춘 구조라는 점입니다. 홍예문이란 돌을 아치형으로 쌓아 만든 문을 뜻하는데, 이는 강도를 높이고 오랜 세월이 지나도 안정적인 구조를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된 것입니다. 또한 지붕의 기와들은 기단과 조화를 이루며 웅장함과 단아한 아름다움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3. 국보 1호가 된 이유는? 숭례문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건축물이자 조선시대의 역사와 문화를 상징하는 문화재입니다. 국보 지정 기준 중에서도 역사적 가치 조선시대 수도 한양의 남대문, 건축적 가치 조선 초기 목조 건축의 대표적인 사례, 예술적 가치 궁궐과 성곽 건축의 정수를 보여줌. 이 세 가지를 모두 갖추었기 때문에 1962년 12월 20일 국보 1호로 지정되었습니다. 4. 방화로 인한 화재와 복원 과정. 그러나 안타깝게도 숭례문은 2008년 방화 사건으로 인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2008년 2월 10일 밤 방화범이 불을 질러 숭례문이 심하게 훼손되었습니다. 화재 진압 후 숭례문은 잿더미가 되었으며 많은 국민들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후 5년간의 복원 작업을 거쳐 2013년 5월 4일에 다시 개방되었습니다. 복원 과정에서는 전통 방식을 최대한 반영하여 진행되었으며 기둥과 목재는 전통 한옥 기술을 적용해 복원되었습니다. 5. 현재 숭례문의 위치와 가치. 현재 숭례문은 서울특별시 중구 세종대로 40에 위치해 있으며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대한민국의 대표 문화재입니다. 그렇다면 숭례문의 가치는 얼마일까요? 숭례문은 단순한 건축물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역사와 문화적 정체성을 담고 있는 문화재입니다. 이런 가치는 금전적으로 환산할 수 없으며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하지만 만약 현대적 기준으로 숭례문의 재건축 비용을 계산한다면 최소 수천억 원에서 조 단위의 가치를 가진다고 평가될 것입니다. 6. 다음 영상 예고. 오늘은 국보 1호 숭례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국보 2호 원각사지 10층 석탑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